십삼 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의 개수입니다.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자, 이런 표현이 나와 있네요. 존재한다. 어, 이 표현은 이 문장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극한값 존재한다. 이 형태는 상당히 중요한 표현이고 자주 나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극한값이 존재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A에 어떤 값이 들어가더라도 요 분모가 영 되면 안 됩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A에 대해서 분모가 영이 되더라도 요 분자와 약분이 돼버리면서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식이 사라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 문제를 풀어보셔야 돼요, 항상. 자, 그래서 보면 식을 적어보게 되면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자, 이때 분모에 있는 식을 가만히 관찰해 보게 되면 여기 에프엑스 공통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에프엑스로 묶어볼까요? 이렇게 에프엑스 묶어보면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k에 x 플러스 이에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분모 에프엑스에 에프엑스 빼기 k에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애가 영이 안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도 영이 안 돼야 되고 얘도 영이 안 돼야 되겠죠. 이 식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 요거죠, 지금. 그래서 얘가, 얘가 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할 때는 판별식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짝수 공식을 사용해 보게 되면 b 제곱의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작습니다. 그 말은 그래프 자체가 위에 뜬다라는 이야기죠. X 위에 이렇게. 그래서 얘 자체는 영이 안 됩니다. 그러면 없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얘가 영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영이 안 된다는 소리는 이 말이죠. 에프엑스랑 k의 x 플러스 이가 근이 없어야 됩니다. 그렇겠죠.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엑스와이축 그어주고 지금 요 이참수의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 자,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게 되면은 구에다가 빼기 십팔에 플러스 십이니까 음, 얼마죠? 이십일에서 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삼, 삼이 찍힐 겁니다. 그리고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삼, 삼. 그리고 요 직선을 생각하는 겁니다. 자, y는 k의 x 플러스 이면 k의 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겠죠. 정점을 지나는 직선. 그러면은 직선이 이렇게 지나갈 겁니다. 이렇게 지나가면 교점이 생겨버리면 안 되겠죠. 교점이 생긴다라는 말은 근이 생긴다라는 이야기니까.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그럼 이게 어디까지 허용이 가능하냐라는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렇게 접할 때겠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있을 때 안 만나야 됩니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 접할 때, 아, 이거는 접할 때 K값을 구하라는 이야기구나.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판별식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참수 x제곱 플러스 육 엑스에 플러스 십이었습니다. 맞죠? 어. 그 다음에 넘기면 빼기 케이엑스에 빼기 이 케이가 될 테고, 정리해주면 x제곱 플러스 육 빼기 k의 x에 플러스 어, 십이 빼기 이 케이인데 이걸 육, 이로 묶어볼까요? 그럼 육 빼기 k가 되겠죠. 그리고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되겠죠. 이게 영 되는 순간에 k값, 접하는 순간이니까 전개하지 마시고 육 빼기 k로 묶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육 빼기 k가 남을 테고 여기 빼기 팔이 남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k에 빼기 이가 남게 되겠죠. 그럼 이때 k값은 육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아, 요때 k값이 마이너스 이가 될 테고 그 다음에 요때 k값이 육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되겠죠? 자, 첫 번째 조건 뭐라고요? 분모가 영이 안 되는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 두 번째 케이스는 분모가 영이 되는, 영이 되는데 요 분자랑 없어지는 겁니다. 그 말은 얘가 얘를 인수로 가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이 식 전체가 뭔가 x나 x제곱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인수로 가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어, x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기 때문에 영을 넣으면 당연히 얘가 영 돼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영을 근으로 가지는 케이스. 그럼 영을 넣어주게 되면 에프 영에다가 어, 그 다음에 에프 영 빼기 어, 이 케이가 되겠죠. 이게 영 되는 경우. 자, 그럼 에프 영이 얼마인가요? 에프 영이 여기 보면 십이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십이에다가 십이 빼기 이 케이가 영 되는 경우. 그러면은 K 값은 육밖에 없겠죠. 이렇게. 요 경우. 실제로 K에 육이 들어가게 되면은, 자, 요식 보이죠?
요식 정리한 게 지금 이겁니다. 이거. 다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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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죄송합니다. 요거 요거 정리한 게 요거예요. 요거. 그럼 k가 육 들어가게 되면 없어지죠. 이렇게. 그리고 x제곱이 남을 겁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이렇게 되겠죠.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에다가 x제곱 분의 x제곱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x제곱이 날아가겠죠. 이렇게. 그리고 에프에이분의 일이 되면서 영에 대해서 a를 영이라고 볼까요? 그럼 여기 영을 넣어주게 되면은 요게 얼마? 십이분의 일로 수렴하게 됩니다. 극한값이 존재하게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이런 범위가 나오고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 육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니까 총 여덟 개가 답이 돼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답은 사 번입니다.